말씀 마태복음 5장입니다. 마태복음 5장 1절부터 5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아멘. 온유한 자가 되어지는 복이 있어야 합니다. 온유하다는 말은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길들여져 있는 상태, 그게 온유하다는 것입니다. 길들여져 있지 않으면 사실상 우리는 사단에게 길들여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반응할 수 없도록 사단이 우리의 심령을 장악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았지만 우리의 생각과 마음속에 우리의 기준 자체가 사단이 원하는 것으로 가득 채워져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마음속에 기준이 되지도 않고 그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이 발견되지질 않습니다. 사단이 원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실 정복해야 될 현장을 전혀 모르길 원하는 것입니다. 그 현장은 전부 누가 지금 장악하고 있습니까? 사단이 왕노릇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근데 마귀는 우리를 나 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으로 이미 묶어놨기 때문에 우리가 이미 저 갈대아우르에서 잘 먹고 살고 있으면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든지 상관없습니다. 그냥 나는 갈대아우르 있는 것이 맞는 것이고 내가 육신적으로 여기서 지내는 것이 편하니까 그냥 나는 갈대아우르에서 있는 게 맞는 것이고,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결국은 내 생각에 맞기 때문에 나 중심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냐, 말씀이 떨어져도 그 말씀이 내 마음속에 안 맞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죠? 싫어요. 하나님 말씀하고 나하고 안 맞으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야, 어쩌면 저럴 수 있겠냐. 아니, 하나님이 그만큼 역사를 일으키고 그들을 노예된 데서 출애굽을 시켰으면 그 정도면 이제는 쟤네들이 알만하지 않을까? 이제 적어도 애굽으로 돌아가자 소리는 하지 않아야 되는 거 아닌가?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광야길을 통과시켜서 저 가나안을 보여주시고 가나안 땅이 이게 너희들 땅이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해. 너희들이 들어가서 차지하면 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벌써 애굽에서 10가지 기적을 보이시고 심지어는 홍해를 가르시고 그리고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을 먹이시고 이 정도 이렇게 하셔서 또 심지어는 모세라고 하는 대단한 지도자를 세워서 그렇게 이끌어 가시면 그 정도 됐으면 이제 따라갈 만도 한데, 아니 적어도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런 말 정도는 안 할 수준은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얼마만큼 애굽에 길들여져 있냐면 애굽이 좋은 겁니다. 먹는 것도 마시는 것도 자는 것도 심지어 그들이 죽어서 장사 지내는 것까지도 그냥 인생 전체죠. 그러니까 애굽이 제일 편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광야도 싫고 저 가나안도 싫다는 것입니다. 뭐 내가 싫으면 정승도 싫은 거지요. 정승 판사 준다 해도 내가 싫으면 싫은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정도까지 완전히 구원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싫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이 인정돼야 되거든요. 아, 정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거구나. 하나님이 주권자시구나. 하나님이 원하시면 결국은 하나님 뜻대로 되는 것이구나. 우리는 그 앞에서 저항할 수 없는 존재구나. 이게 심령이 가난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육신적으로는 엄청나게 가난하고 아무 힘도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심령이 가난해지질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은 나의 가난함, 나의 연약함을 인정할 때거든요. 근데 그게 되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앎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길들여질 수 있는 준비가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나는 아무것도 아니군요. 내가 그래서 이토록 이렇게 어려움을 당했군요. 그래서 하나님 내 인생이 이렇게 완전히 내 후손까지도 멸망 속에서 고통당하며 이렇게 짐승처럼 살 수밖에 없었군요. 이런 것들이 인정되어지는 것이 내 심령이 가난해졌을 때 그렇게 구원받아야 그제서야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 이룰 수 있는 인생으로 그렇게 하나님이 축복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 속에 애통함이 있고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위로를 받아야 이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온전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온전하게 들려지려고 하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먼저 회복되어져야 그때부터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 속에 정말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계획으로 그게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진짜 내가 그 뜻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내 중심이 하나님 중심 되어졌을 때 그제서야 하나님이 나에게 기업으로 주실 땅이 보이는 것입니다. 많은 렘넌트들이 강릉에 와서 지금까지 겪어본 렘넌트들 중에 강릉에 와서 아, 하나님이 나를 이 지역에 이 강릉까지 보내시고 이 대학에 보내신 이유가 하나님이 이 강릉에 있는 이 대학을 나에게 기업으로 주시려고 나를 여기다 보내셨군요. 진정 이렇게 길들여져서 온 렘넌트를 사실상 지금까지 만나본 적이 없어요. 거의 다 이 강릉 땅에 들어오게 되어지면 아이들이 벌써 마음 한구석에 무너져 있습니다. 강릉이 싫은 거예요. 여기가 왜 내가 여기까지 와야 되냐 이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 가운데 많은 성도들이 사실상 내가 이 강릉에 지내면서 이런저런 이유로 할 수만 있다면 강릉을 뜨고 싶어 합니다. 특히나 자녀 교육하고 연결되어지면 우리 아이들이 그래도 강릉 말고 좀 다른 곳에서 더 좋은 곳에서 좋은 환경에서 교육받으면 좋을 것인데 이런 생각들을 다 하죠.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사람들 저 산촌, 어촌, 이 구석에 있는 지역들 싫어합니다. 그래서 기회만 되어지면 좀 더 넓은 땅으로, 좀 더 좋은 곳으로 다들 그렇게 가기를 원하죠. 이 강릉에 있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이곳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잘 마음속에 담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놨는데도 내가 이곳에 있어야 될 이유에 대하여 찾지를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에 왜 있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 강릉 땅에 왜 살게 하셨을까요? 정말 하나님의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내가 결혼을 했더니 이 가문에 내가 들어온 것입니다. 이런 처가를 만나게 하고 이런 시댁을 만나게 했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일까요? 내가 어느 날 직장을 가보니까 그 직장에 이런 사람 저런 사람을 만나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왜 나를 이곳에 보내서 이런 사람들을 만나게 했을까요? 거기에는 하나님이 분명한 계획이 있어서 우리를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만남들 속에 싫은 사람 딱 한 사람만 있어도 마음의 정나미가 떨어집니다. 그리고는 내가 이곳에서 벗어나는 것이 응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그 인간이 이곳에서 떠나는 것이 응답이라고 보통 생각합니다. 그러니 이미 생각 자체가 뭐 중심이죠? 딱 나 중심이에요. 딱 모든 생각 자체가 내 육신 중심이고 내 성공 중심입니다. 우리 아이가 성공하려면 어디 가야 되죠? 큰 곳에 가야죠. 내 인생이 좀 더 큰 곳으로 가야, 그래야 내가 성공하니까요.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획 절대 발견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니 나는 어디 살고 있어요? 마음은 다른 곳에 있는데 내 몸은 여기 살고 있어요. 점점점 이상하게 내 삶의 터전은 여기에 뿌리 내려지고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는 뭐가 있을까요? 응답이 없는 걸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나에게 응답하시려고 이곳에 두고 있는 것이고 이런 만남을 계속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내 마음이 길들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 심령이 말씀 앞에 나를 세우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운 인간은 여전히 밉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여전히 좋고 그냥 그렇게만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지니까 하나님 말씀이 귀에 안 들려요. 말씀을 듣긴 듣는데 내 귀에 들리는 말씀만 들리고 안 들리는 말씀은 안 들리고 알아는 듣는데 관심이 없고 내 마음에 담기질 않고 그냥 휙휙 지나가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고 초대교회 제자들도 다 그랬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에 딱 생각해야 됩니다. 아, 다 내려놔야 되는 것이구나. 그게 절대 가난입니다. 다 내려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안 되는 내 악한 체질을 보면서 애통해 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는 어쩌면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응답 없이 이날까지 왔습니까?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 말씀을 어쩌면 이토록 거부하고 거역하며 내 인생을 살아왔습니까? 하나님, 이제부터는 내가 정말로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내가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알게 해 주십시오. 온유해진 것입니다. 막 거칠고 반항하고 거역하던 내가 하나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면 모든 걸 내려놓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지금까지 살아왔었던 모든 삶 다 거꾸로 가도 좋습니다. 하나님 알게 해주십시오. 정말로 하나님 계획이 무엇입니까? 그때부터 시작인 거거든요.
그게 온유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 온유해진 거예요. 우리는 물질 앞에 한없이 온유해져 있지요. 나보다 강한 사람 만나면 온유해져 있습니다. 싫어도 온유해져 있어요. 왜냐? 그렇지 않으면 내가 밥그릇에 문제가 생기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세상 앞에는 온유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 유익도 없을 것 같고 당장 계산해 봐도 도무지 답이 안 나오고 안 될 것 같은 상황 속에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도 아닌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심지어는 이런 얘기까지 합니다. 아무리 복음이라도 그렇지, 아무리 하나님 말씀이라도 그렇지, 이렇게 무서운 말들을 서슴없이 얘기합니다. 정말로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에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아, 저 사람 큰일 났구나. 아, 저분 정말 큰일 났구나. 이 아이가 큰일 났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죠? 복음이면 절대거든요. 하나님의 계획이면 절대입니다. 그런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인도받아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정말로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서 생을 걸고 내가 그 말씀 붙잡고 인도받을 중심이 우리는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까? 그게 아니라면 우리는 시작해야 됩니다. 정말로 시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강단을 통해서 왜 이런 말씀을 주실까요? 거기에는 우리를 잘 아시는 하나님의 이유가 있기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정말로 우리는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말로 내 마음속에 알기를 원하고 그 뜻을 내가 붙잡고 인도받아야 되겠습니다. 정말로 하나님 이 말씀 내가 붙잡고 가겠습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보며 그 속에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 인도받을 수 있도록 주여 나에게 성령의 감동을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며 나의 불신앙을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나에게 영적인 힘을 주옵소서. 나의 이 미련함을 깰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 연약한 나에게 체력과 경제력과 인력을 붙여주시옵소서. 이게요 진짜 기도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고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진짜 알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부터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놓고 기도하기 시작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정복할, 나에게 기업으로 주시려고 하시는 땅이 보입니다. 그 현장이 진짜 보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그 현장이 커요. 그리고 내가 너무나 오랫동안 놔뒀기 때문에 이미 사각지대, 재앙지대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 현장을 바꾸려고 보면 도무지 내 능력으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겠다. 이 말씀이 나에게 그제서야 깨달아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시는 거구나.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하시는구나. 하늘 군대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의 능력, 정말로 하나님이 나를 빛으로 세우시겠다. 237의 빛, 이 말씀이 나의 배경이요 나의 것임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업으로 주시려고 원하시는 땅이 여러분 혹시 보이십니까? 안 보이신다면 지금부터 애통한 심령으로 기도하셔야 됩니다. 안 보이신다면 가난한 심령으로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의 완악함을 회개하셔야 됩니다. 온유한 나의 심령이 되지 못함을 진짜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말로 이제는 진실하게 기도하시고, 그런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기업으로 주시려고 하는 나의 땅, 그게 혹시 발견되셨거든 어찌하면 내가 이 땅을 차지할까요? 하나님, 연약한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진정으로 기도가 시작되어지는 그런 축복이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강릉 지역에 살게 하신 것, 21세기에 이 강원도 땅에 우리를 있게 하신 것, 이 대한민국에 우리를 태어나게 하신 것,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서 이미 영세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셔서 이곳에 있게 하신 줄로 믿사오니, 오늘 하나님 우리의 심령 속에 내 가문이 보여지게 하시고 내가 살고 있는 이 지역을 보게 하시며 하나님이 복음 있는 교회에 나를 구성원이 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깨닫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이 온유해지는 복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가난한 심령으로 서게 하시고 애통한 심령으로 오늘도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 성도들에게, 이 부족한 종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이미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이을 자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야 될 저 현장을 이제까지 외면하고 불신앙에 살았던 우리의 모든 불신앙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훈련받기를 원합니다. 길들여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저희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강한 자로 서밋으로 우리의 현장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우리 모든 중직자들이 있는 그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정말로 그 현장의 다락방에서부터 지교회까지 캠프가 빛이 비춰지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하시고 우리 렘넌트들이 237의 빛으로 서는 그 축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께서 이 시간 보좌의 축복으로 시공간 초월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